구나.
그리고 일단 그립부터. 그립을 이렇게 얘기를 해. 뭐 위크 그립이냐 스트롱 그립이냐 슬라이스 그립이냐 훅 그립이냐 이렇게 얘기를 해. 슬라이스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잖아.
응.
미나가 전형적인 진 슬라이스 그립이야. 어, 오른쪽으로 공이 가는데 오른쪽 가는 그립을 잡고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렇지. 아까 만주한테 얘기한 것도 똑같아. 여기가 펴져 있지. 네. 자, 오른손 놔보고 왼손을 잡을 때 손가락으로 잡고 얘를 이렇게 약간 넘겨 잡아야 돼.
응, 응. 어,
그래서 이 튀어나온 게 너클이라고 하는데 내가 어드레스를 할 때 이 너클이 두 개 정도는 보여야 돼.
어,
근데 이렇게 잡으면 두 개가 안 보이잖아.
응,
이렇게 잡아야 두 개가 보이고 여기에 이제 약간의 각이 좀 생기겠지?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여기 완전히 펴지는 거고, 이렇게 잡으면은 약간 이렇게 각이 생길 거야.
응, 응.
그리고 이 엄지는 이게 열두 시, 이쪽이 세 시라고 치면은 두 시 방향을 이렇게 받치는 게 좋아. 그렇지. 오른손 모양은 너무 좋다. 그립만 이렇게 잡고 일단 한번 쳐보자.
응. 고질병이네, 이거 완전.
음, 더 넘겨 잡아야 돼. 그렇지.
응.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 정도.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잡을 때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넘기네.
어, 어, 많이 넘겨도 돼.
어,
왜냐면 이렇게 습관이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넘겨도 상관없어.
음, 오,
그렇지. 좋다.
오,
그러면 그립만 좀 이렇게 잡아도 좀 공이 똑바로 가기가 쉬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 원리를 또 알아야 되잖아. 만주도 이제 같이 들어봐. 어, 서봐, 이렇게. 이렇게 서봐. 그냥 클럽 놓고 이렇게 서봐. 그렇지. 서면은 보통 사람들이 손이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는 사람 없지?
응,
보통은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돼 있거든. 자, 제일 좋은 그립은 뭐냐면은 이 모양 거의 그대로 잡는 게 제일 좋다고 보면 돼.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음,
근데 아까 미나는 어떻게 잡았냐? 왼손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잡은 거잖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잡은 거지. 자, 그러면은 서 있을 때 이렇게 있는다고 생각을 해봐. 얼마나 불편해.
음,
그렇지? 서 있을 때 이렇게 있으면 엄청 불편하잖아. 이게 편하잖아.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불편하잖아? 다시 이렇게 돌아가려고 해.
음.
그럼 봐봐. 클럽 페이스 봐봐. 이렇게 잡았을 땐 스퀘어잖아. 불편하게 돌아가.
어, 열린다.
어떻게 돼? 열리지.
어,
그러니까 우측하는 거야.
나네.
그렇지. 딱 너야. <laughs> 그러니까 이 모양 그대로 잡아야 뭔가 내가 뭔 짓을 하고 왔을 때 이 모양으로 오기가 편한 거야.
어,
그런데 이렇게 잡은 거야 지금.
신기하다.
불편하잖아.
응,
네. 그리고 이렇게 막 움직이고 편안한 상태로 오면은 열리는 거야. 그치? 그치? 그러니까 헷갈리면은 그냥 서서 이 모양 있잖아. 이 모양 그대로 잡는다고 생각해봐.
응,
그럼 꺾이잖아.
응, 음.
많이 덮이잖아. 그렇지? 이 모양이야. <laughs> 그렇지?
지금 두 번째 왔나 연습장? 세 번째? 몇 번째 온 거야?
두 번째 왔어요.
두 번째?
네.
몇 번 더 쳐봐.
<laughs> 아이고.
오케이.
여기를 막았네.
음, 음. 자, 다시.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게 연습장 한 두 번째는 막 멀리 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좀 정확히 맞추고 몸이 안 다치고 이런 게 더 중요한 거거든.
네.
그래서 그냥 어드레스 자세를 조금 손을 볼 거고 어떻게 했을 때 이제 공이 더 잘 맞는지 그걸 좀 설명해 줄게.
음.
일단은 어드레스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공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야구는 공이 이제 좀 높이 오잖아. 야구 같은 경우는 높이 오니까 이렇게 스윙을 하면 되는데 몸을 세워도 되는데 골프는 공이 바닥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숙여야 돼, 필연적으로. 근데 숙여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뭘로 숙일 거냐. 일단은 만주 같은 경우는 자세가 무릎이 너무 많이 구부러져. 그럼 무릎이 많이 구부러지면은 뭔가 이렇게 낮춰지니까 뭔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바닥에 있는 공을 내가 바라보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내 가슴이 공을 바라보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 그런데 무릎만 구부리면은 가슴은 계속 정면을 바라볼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해서는 또 잘 안 되니까 만주가 어떻게 하냐, 이렇게 허리를 숙여. 이렇게 해도 이제 가슴이 공을 바라보잖아. 근데 이제 미관상 이렇게 좀 보기가 안 좋지.
맞아, 맞아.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살짝 쫙 펴는 거에서 정말 살짝만 구부리고, 스쿼트 할 때 이제 스쿼트 못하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막 등 굽고 이러면 이제 트레이너들이 막 뭐라고 하거든.
<laughs>
몸 다치니까. 스쿼트 잘하는 사람들은 이 고관절을 이렇게 접어. 그래서 힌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거든. 여기가 이렇게 접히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여기를 접어서 가슴이 가급적이면 공을 바라보게끔. 근데 접으면서 이렇게 가면 앞으로 쏠리잖아.
네.
지금 완전 딱 그렇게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무게중심은 앞뒤 좀 균등하게. 굳이 따지자면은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인데 약간 앞이 좋은데, 그런데 지금은 막 칠, 팔이 쏠리니까 이건 너무 강한 거지. 그래서 접으면서 무게중심은 살짝만 앞에 쏠리게끔.
음.
그러면은 무릎을 많이 구부리면은 팔이 자꾸 내 몸에 붙는데, 이렇게 접으면 팔이 내 몸 앞에 이렇게 축 늘어지거든. 이 상태에서 잡아줘야 돼. 팔은 축 늘어지고 클럽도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 그냥 놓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런 각이 생기는 거지. 팔은 수직에 가깝고 클럽은 이렇게 각이 있으니까 이런 각이 있겠지. 어드레스 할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겠지. 그렇지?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공을 치는 거야.
공을 치는 건데 공이 잘 맞으려면은 클럽이 공 밑을 약간 좀 파고들어야 돼. 그러니까 축구공 찰 때 패스할 땐 이렇게 하고 좀 뭐 로빙 슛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좀 뭐 무슨 패스라고 하지?
아. 네.
좀 띄우는 패스?
스루 패스?
로빙 패스라고 하나?
네.
그러니까 그런 패스를 할 때는 발을 이렇게 탁 뭔가 좀 이렇게 찍잖아.
네.
그럼 공이 아래를 찍으면 공이 붕 뜨지.
아래를 찍죠. 네. 네네.
공이 이제 백스핀이 먹으면서 이렇게 붕 뜨는 거거든. 그러니까 골프채도 마찬가지야. 얘가 위를 걷어 올리면은 topping이라고 해서 공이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고, 채가 위에서 아래로 좀 이렇게 내려치는 형태가 되면은 공이 붕 뜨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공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이 클럽이 내가 백스윙을 하면 들어 올려지잖아.
네.
이거를 잘 조절해서 공 밑을 파고들게끔만 하면 되는 거야.
음. 네.
근데 지금 뭐, 뭔가 멀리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들어 올리는 모션을 하거든.
<laughs> 네.
근데 어차피 안 들어 올려도 돼요.
<laughs>
어차피 얘가 들었다가 놓으면은 얘는 어차피 내려가잖아. 얘가 원을 그리기 때문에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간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는 형태가 되거든. 그러니까 들고 내려오고 사실 얘는 올라가는 거야. 이걸 내가 들어 올릴 필요는 없는 거야.
음.
맞지? 그러니까 그것만 어드레스 자세만 좀 신경 쓰고 한번 해보자. 그리고 만주가 지금 스탠스가 너무 넓어.
네.
그러니까 보통 스탠스가 어깨 너비만큼 벌리라고 하거든. 그럼 내가 레슨을 해보면은 남자들은 어깨 너비만큼 벌리세요 하면 이렇게 서.
음.
<laughs> 여자들은 어깨 너비만큼 벌리세요 하면 이렇게 서.
<laughs>
아, 적당히, 그렇지.
<laughs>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깨가 그렇게 넓지 않아, 만주가.
네.
<laughs> 오케이, 딱 이 정도야.
<laughs> 네.
자, 하고 여기 힙 뒤로 쭉 빼고, 그렇지.
아하.
무게중심 지금 좀 앞으로 쏠려있지.
네.
살짝 무릎 구부리면서 오케이. 좋아. 그래서 공 위치는 양발 중앙에 놓고 손 위치는 헤드보다는 조금 왼쪽에 가 있어야 돼.
음. 조금 왼쪽이요?
어, 그렇지. 클럽 한번 놔볼래? 얘가 이렇게 놓으면은 자리를 잡아.
네.
내가 이렇게 자리를 잡는 것보다 이게 좀 자연스럽지. 이렇게 되면은 사실,
아, 이렇게 직선으로 해서 클럽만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이 클럽 바닥이 골고루 바닥에 닿으면은 여기는 좀 푹신푹신해서 그런데 여기서 한번 봐보자.
네.
이런 모양이 자연스러워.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앞부분이 이렇게 떠버리거든.
아. 네.
이렇게 하면 뜨잖아. 이게 고르게 닿는 느낌이지. 그러면 헤드보다 그립이 조금 왼쪽에 있지.
아. 약간 왼쪽으로 가 있네요.
약간 사선이지.
네.
그렇지. 이 모양 그대로 놓으면 돼.
아.
턱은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살짝 턱을 살짝 당겨주면, 그렇지. 그러면 자세가 너무 이쁘게 나오지.
음.
음. 해서 그냥 들었다가 공 밑을 둥. 그렇지. 근데 지금도 바닥을 터치를 못했잖아.
네.
로빙 슛 한다 생각하고 바닥을 약간 터치를 해줘야 돼.
음. 아이고.
오케이. 좋아, 좋아. 다시. 자, 그러면 일단 연습 스윙 하면서 바닥 터치 한번 해보자.
네.
조금 더 가까이 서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좋았어.
둘, 그렇지. 한 번 더. 지금은 안 되지. 응.
네.
한 번 더. 그렇지. 그러면은 공 그냥 깡그리 무시하고 바닥 터치만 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자.
네. 바닥 터치.
오케이, 잘했어. 약간 뒤에를 치긴 했는데 지금 정말 잘한 거거든. 몇 번 더 해보자. 둘, 셋. 오케이, 좋아. 자, 라스트 한 번 더 해보자.
네. 바닥 터치.
둘, 두, 그렇지.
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공이 떠서 좀 정확히 맞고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
네.
힘이 좋으니까 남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톡톡 치기만 해도 멀리 가.
네네.
근데 왜 일단 정확히 맞추는 게 중요하냐면은 빗 맞으면은 막 충격이 오거든.
네.
근데 이게 한두 번 칠 때는 괜찮은데 이제 한 달, 두 달 치다 보면 막 이런 데가 아픈 거야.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정확히 맞추는 거 위주로 연습하고 잘 맞으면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세게 치고 일단은 좀 그렇게 연습을 해봐.
네. 음. 일단 자세랑 정확히 맞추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지. 그렇지. 어드레스 자세만 일단은 제일 신경을 쓰고 그냥 가볍게 들어서 이렇게 톡톡 맞추고 그게 잘 되면 이제 스윙 크기 조금씩 조금씩 키워보면 좋을 거야.
네. 네. 음. 살살 하는 게 일단.
음, 그렇지. 그리고 이거 살살 하는 거를 나중에 또 써먹어.
아.
어프로치라고 공을 조금 가깝게 보내는 그런 샷이 있거든.
네.
그때 또 써먹으니까 가볍게 치는 것도 연습해놔야 돼.
네. 음. 네.
완주도 하면 잘하겠다. Good shot. 그렇지. 이런 소리가 나야 돼.
아. 네. 딱 소리가 다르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고생했어.